자, 낙원구릉지에서 음, 제가 어제 껐거든요. 마지스터의 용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아마 이 죽은 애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체력이 똑같네. 와, 근데 얘 왜 이렇게 세 보이냐? 어딜 가야 되는지 잠깐 한번 보자, 지도를. 저 블랙핏으로 가려고 하는데 가레스의 가족농장, 일단 이건 여기 한번 둘러봐야 되겠지. 그래도 둘러보고 밑으로 내려갈까? 둘러보고 블랙핏으로 내려가는 게 낫겠다. 어, 자동여장. 공허의 존재다. 근원술사가 공허의 존재를 일으켰다. 대열을 갖추고 놈들이 다리를 넘게 하지 마라.
The spectral Magister raises his sword and shield against an unseen Voidwoken foe.
유령이 된 마지스터는 자신의 검과 방패를 들고 보이지 않는 공허의 존재를 막아냅니다.
This Magister didn't die by a sword anyway. Something's afoot here.
음, 공허의 존재에 죽었나봐. 그러면 다리 건너에 공허의 존재가 있다는 얘긴데? 레벨 십삼짜리가 있네. 여기로 쭉 가면 블랙핏이거든요. 블랙핏이 상황이 많이 안 좋다는 걸 듣긴 들었어요, 엔피씨한테. 근데 정말 안 좋은가 본데? 여기를 통해서 뭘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근데 지도상에 봤을 때 이렇게 발판이 없어. 지도상에 발판이 없으면은 야매로 뭔가를 할 수가 없어. 저는 로세가 순간이동 스킬이 있고 또 마법 스킬을 쓸 때 좀 원거리가 늘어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그 로세의 특성을 활용해서 얘를 순간이동으로 막 이런 데 보내버리려고 했는데 오른쪽 위에 지도 보니까 뭐 발판이 없네요. 지도 보면은 캐릭터가 어디 밟을 수 있는지 딱 보이거든요. 이 상-, 상자 있다, 상자. 저 상자로 가봅시다. 어, 잠깐만.
Everything. Everything is very dark all of a sudden.
이 허수아비 딱 봐도 적이거든요? 허수아비랑 싸웠던 적이 있습니다. 참고로 허수아비 졸라 세요. 아니 왜 갑자기 부패지? 비스트? 어, 부패 없어졌다. 저 어떻게 들어가냐?
어, 여기로 가- 어, 뭐야? 여기로는 갈 수 있네. 저까지 못 가네?
Ah, another giant speaks quercus.
참나무야, 말하는 거인 또 나타났구나. 로라경은 다람쥐인데, 어, 드디어 로라경이랑 대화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참나무는 이 해골 고양이, 어, 얘가 타고 다니는 해골 고양이 말하는 거예요.
No, never! I will pay it no notice.
방치도 않는 소리. 더는 못 들어주겠군. 일행 중에 나름 고귀한 기품을 지닌 자가 있어야 한다만 이 자는?
One of its troop has an air of nobility about it, but this one...
왜?
Yeah.
참나무가 뭐 헛소리인지. 절로 간 다음에 여기로 넘어가야 했나봐. 그러면 비스트를 일단 절로 보내고, 비스트가 순간이동으로. 와, 이거 안 다니네? 헤인 여기 하, 조금만 더 멀리 오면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도 뭐 있네요. 농부의 노트, 엘프 유물에 관한 노트. 비스트 어딨어? 오빠, 그 엘프들이 다시 왔어. 걔네들의 비목걸이를 찾더라고. 우린 수확 때문에 그게 필요하니까 걔네들을 쫓아낼 수가 수밖에 없었어. 걔네 중에 남은 놈들이 또 올지 모르니까 그걸 숨겨놓았어. 숨겨놓은 곳을 표시해 놓을게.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피. 비밀이 해제되었습니다. 어? 사엘라의 부족. 이거는 네, 어제 봤던 내용이고, 사엘라의 부족. 사엘라의 부족 퀘스트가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엘프들을 찾아내자. 엘프 부족민들이 최근 드리프트우드 북쪽의 농지를 지나간 것 같다. 아하. 그럼 그 목걸이는 뭐지? 여기야? 여기는 안 간 곳인데. 이어진 곳이 없는 거 보니까 순간이동으로 가야 되는 곳인가 봐. 낙원구릉지는 갔다 왔던 곳이고. 어.
이거 딱 봐도 요 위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쭉 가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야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도상으로 봤을 때. 여기 기억해 둡시다. 갑자기 날씨가 왜 이렇게 됐지? 로세가 와야 되나? 순간이동. 어, 되네. 오케이. 꿰뚫기 두루마리. 별거 없네. 좀 싱겁네요. 난 또 좋은 거 있는 줄 알았지. 그러고 보니까 아니, 비스트 왜 계속 뭐 걸리냐 병에. 여기 뭐 있다. 야, 그러고 보니까 야, 집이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집이 여기 완전 갈라져 버렸네. 이거 땅이 막 갈라졌었나 봐. 뭐 어떻게 된 거지? 다시 보낼게요. 여기 위로도 보낼 수 있네. 여기 위로 보내봤자 여기 내려가면 또 싸워야 되겠지. 쟤네들 레벨 몇일까? 그냥 허수아비인가? 그냥 허수아비는 좋은데. 아, 적들이 너무 강해서 섣불리 움직이기 힘듭니다. 오케이. 이게 뭐야? 파행자이트? 여기로 갑시다. 저장하고.
마지스터들이랑 싸우고 있네. 이거 연계해서 합동으로 가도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은신해가지고 은신해서 가면은 좀 더 가까이 갈 수 있어요. 안 들키기만 하면 돼요. 위로 올라갈 수 있겠다. 어, 위로 올라갈 수도 있어. 대박이야. 자, 비스트도 은신해서. 야, 이거 은신을 잘 활용하면 훨씬 좋네. 이때까지 은신을 잘 활용을 안 해가지고 내가 게임을 좀 더 어렵게 한 것 같아. 자, 페인도 가까이 오고 붉은 왕자만 가까이 오면 돼. 좋아. 와, 데미지 미쳤고. 아, 이거 한 명 한 명 이렇게 플레이하면서 모을 수 있네. 도둑질. 갑자기 도둑질을? 야, 비스트 일로 와봐. 야, 이거 좀 너무 사기 아닌가? 이거 너무 치사한 건가, 게임이? 게임이 너무 치사해질 것 같은데. 여기로 다 불러내자. 오케이, 일 타 이. 자, 로세도 마지스터를 구해내면은 좀 내한테 이득이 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어느 정도. 오케이. 이 겁나 치사하지만 행동력도 그대로예요. 스킬만 이렇지 뭐.
얘를 어떻게 해보면은 될 것 같은데? 얘가 얘구나. 로세 다음이네. 굳이 넘어뜨려야 될까? 얘는 범위 공격이 없어요. 전투강타밖에 없어요. 와, 멧돼지가 장난 아니네. 이렇게 하고 얘 때리는데 문제가 좀 있네. 그리고 와, 개꿀. 자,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마법방어도 좀 떨궈 놓을게요. 일단 턴종하고 비스트 비스트 내려가서 눈부신 광휘만 써도 게이드 아닌가? 오케이, 소리가 조금씩 끊기는 게 있네. 오십일짜리 있네. 오십일짜리도 오케이, 석화됐어. 요걸로 마방을 좀 꺾어놔요. 마방이 떨어졌으니까 연쇄번개로 데미지 봐. 데미지 미쳤다. 데미지 미쳤고. 대기압 간다. 범위 공격이거든요. 아, 데미지. 전투강타 갑니다. <laughs> 전투강타로 넘어뜨렸어. 또 로세야? 이쯤? 아, 얘 안 맞았어. 아, 좀 아쉽네. 오한 되나? 와, 얘 안 죽었네. 와, 다 아슬아슬하네. 팔, 칠, 그쵸. 그럼 뭐 적절하게 하면 되겠죠?
일단 전투강타로 죽이고. 뭔가 폭발했는데? 요 놈을 어떻게 죽일까? 난도질. 땅, 땅, 땅. 요렇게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절했네. 일단 기절시키는 용도로. 자, 넘어뜨렸고 때릴게요. 페인 또 뭐 요까지 이동한 다음에 자, 가까이 갔죠? 핵눈용 한 개를 못 다 쓰지? 어차피 시간 왜곡 할 거거든요. 한 개를 어디다 쓰냐? 좀 애매하다. 핵눈용 하나 쓸 게 없어. 아, 부푼 송장 이거 할 수 있구나. 뭐 시간 왜곡해. 자기 자신한테 시간 왜곡해주고 턴종합니다. 그러면 자기 턴이 바로 와요. 한 대 때리고 그리고 일격으로 마무리. 자, 시방 쾅! 아, 개꿀. 야, 로세 이 불 좀 꺼봐. 아, 깔끔해. 흐릿한 수정? 오. 내장은 그냥 들기 싫어. 이게 뭐야, 시민이야 이거? 아니, 머리카락이 왜 있는 거야? 생갈비면은 공허의 존재를 죽여서 나, 나온 생갈비인데 그것도 먹을 수 있다는 건가?
뭐 멧돼지니까 상관없을라나? 어, 도끼전사 죽었네. 열쇠 아닌가 이거? 뼈다구구나. 자, 한번. 어, 얘 왜, 왜 이렇게 화났죠? 화난 게 아니라 왜 이렇게 겁먹었지? 말 걸어볼게요, 순찰사랑.
If the Magister is feeling gratitude for your help, then it doesn't register upon her grim, blood-flecked features.
혹시라도 마지스터가 당신이 도와주어 감사하다면 그 피 묻고 암울한 그녀의 표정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Move along.
가던 길 가라고. 얘 죽일까? 이거 그냥 집이네, 그쵸? 불사조의 여행. 모르는 책입니다. 불사조의 여행, 이시도르 지음. 이 갈겨쓴 서사지는 베르투치의 이야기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기름계의 큰손인 베르투치는 블랙핏과 커루드 전역에 제재소를 소유하였으나 스파클러 카드를 꺼내는 라이벌과의 카드 내기 한판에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그는 분노에 차올라 애완동물인 불사조로 하여금 도초의 모든 것을 불태우라고 말합니다. 그를 이긴 드워프들, 그를 배신한 카드더미들, 그리고 그 자신까지. 참. 큰 폭발에 관한 작은 책. 지르제그 졸렘 푸즈드가 씀. 비와 번개, 핏물과 기름. 이들이 바로 리벨론에서 가장 값진 조합법의 재료들이라 볼 수 있다. 트롤들이 휴일 만찬을 하러 여러분들에게 다가설 때 이러한 조합법을 꼭 사용해보도록. 핏물과 기름, 비와 번개. 불과 물은 기분 좋고 따스한 스팀구름 목욕을 하게 만들며 불과 기름은 작은 불꽃으로는 상황이 여의치 못할 때 쓰면 좋다. 불과 피도 좋은데 핏빛 가득한 구름보다 적을 더 겁주는 것이 없기 때문이다. 불과 독을 합치는 것은 여러분들이 찾아온 손님들에게 화끈한 정찬은 물론 통렬한 후식까지 먹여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항상 기억하도록 필드상에 존재하는 어떤 구름이든지 간에 그것에 번개를 더하면 찌릿하고 톡 쏘는 끝마무리를 더할 수 있다. 이거 싸움에 관한 팁이네요. 또 책이 더 있어요. 공허의 존재, 천공벌레를 노골적으로 자세하게 설명하는 책입니다. 천공벌레를 보긴 봤었죠. 음. 오? 허리띠를 먹었네?
야, 오십이라고? 요거는 좀 좋은 거고. 다 좋은 거 끼고 있네. 와, 페인이 제일 안 좋은 거 끼고 있네. 됐어. 죽은 시민, 조리대, 컵. 루시안의 기원에 관하여. 이것도 읽었었지 않나? 이건 뭐 이상한 거고요. 그러자 엄청난 필요성이 제기되었다. 불가해한 어둠의 힘이 참혹하게도 강하게 일곱 신조차 제대로 막을 수 없던 강한 힘이 우리 땅에 다시 한번 폭풍처럼 모여들자 자리를 잡기 시작했다. 그리하여 신들은 서로 차이점, 경쟁심, 오만을 잠시 놓아두고. 라미님 안녕하세요. 단 하나의 개체로서 합일되기로 결정하여 모든 일곱 신의 힘을 하나로 모아 질서와 선든 선의 뭐야 이거 질서와 선의 그 자체의 전능한 힘이 되도록 하였다. 루시안은 이에 불려진 자들 중에서 선택받았다. 전능한 루시안, 성스러운 루시안, 신에 비해 일곱 배나 강했던 그는 그러나 그 또한 사망하였다. 네, 라미님 반갑습니다. 이 죽은 시민이 있고 시민 옆에 영혼이 있죠? 말 걸어볼게요.
The spirit of a woman cowers before you.
여자의 영혼은 당신 앞에 몸을 숙이고 있습니다.
She has her hand clamped over her mouth in a desperate effort to stifle the whimpering.
입에 손을 집어넣고 흐느끼는 소리를 절박한 심정으로 막으려는 게 보입니다.
Something catches her eye.
무언가가 그녀의 눈에 띕니다.
Terror swamps her, and she slips to the floor, screaming.
공포가 강타하고 그녀는 땅바닥에 벌썩 쓰러지며 소리를 지릅니다. 사람 살려, 누가 좀 도와줘요. 공허의 존재야. 이미 죽었잖아, 근데. 공허의 존재에 죽었나봐요. 죽은 사람들 겁나 많아.
The statue gestures.
죽은 공허의 존재들도 있고.
Villagers. Some slain by Voidwoken. Others, perhaps not.
다른 자들에게 당한 사람도 있을 것 같다고?
오, 깜짝이야. 뭐야? 뭔가 좀 몸이 커진 것 같은데? 아닌가? 저주받은 화염이 있네. 이걸 받았구나. 여기가 블랙핏이에요. 블랙핏에 할 게 많습니다. 어?
The spirit of a matronly woman stands before you.
중년 영혼, 중년 여성의 영혼이 당신 앞에 서 있습니다.
She shakes her head as she soundlessly argues with someone unseen.
그녀는 누군가 보이지 않는 사람과 무음성의 말다툼을 하며 고개를 젓습니다.
A faint sound catches your ear, the rasp of metal upon leather, a sword unsheathed.
희미한 소리가 귀를 사로잡습니다. 가죽 위를 스치는 금속음, 칼이 뽑히는 소리, 영혼의 눈이 기겁하여 휘둥그레집니다.
The spirit's eyes bulge with panic. She raises her arms protectively.
영혼이 팔을 들어올려 방어 자세를 취합니다. 이거 괴물한테 죽은 게 아니라 사람한테 죽었네. 사람이 칼을 휘두르기, 휘두르려고 하니까 금속음이 들리고 칼이 뽑히는 소리가 들렸지. 여자의 영혼 앞에 그림자를 드리우는 존재가 있을 만한 곳에 끼어듭니다. 이 가능한가?
A chilling sensation passes right through you.
치 떨리게 하는 느낌이 당신의 몸을 관통합니다.
For a moment, it sounds like you can hear a distant male voice utter a confused, huh?
잠시뿐이었지만 마치 저 멀리서 어떤 남자의 어루둔절한 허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The woman's eyes seem to fix upon you, a brief flash of lucidity.
여자의 눈동자는 당신을 바라봅니다. 잠시 동안 평정심을 되찾은 것 같습니다.
Big Magister did this.
커다란 마지스터가 이런 짓을 했어요.
He didn't care that I was innocent.
제가 무고한 사람인지는 관심이 없었죠.
I heard them call him Stanley as I bled out on the ground.
제가 땅 위에 쓰러져 피를 흘리는 동안 다른 이들이 그를 스템리라고 부른 걸 들었어요. 스템리라는 마지스터가 사람들을 죽였네. 왜 죽였지?
The moment passes.
시간이 지납니다. 다시 한번 금속 칼날이 허공을 가로지르며 영혼은 뒤로 풀썩 쓰러집니다.
There's another swish of metal through the air. The spirit collapses backwards, a silver gash opening the full width of her torso.
몸통 한가운데 은빛의 긴 칼자국으로 배가 찢어지는 게 보입니다. 아이고, 넘어졌어요. 왜 죽었을까? 왜 마을 사람들을 죽였을까? 일지가 갱신되었습니다. 관대한 제안. 블랙핏 지역을 조사하자. 근원 능력을 통달하도록 도와주겠다고 약속한 근원술사 라이커는 우리에게 먼저 블랙핏 아래에 있는 동굴에서 석판을 가져오라고 말했다. 동굴 내부를 조사하자. 우리는 블랙핏 지역으로 들어갔다. 블랙핏 내에 사악한 거래. 신성교단의 팔라딘들은 우리에게 블랙핏의 백의 마지스터들을 조사해달라고 부탁했다. 아, 맞아. 이런 케이스도 있었죠. 블랙핏 지역을 조사하자. 공허의 존재와 학살이 일어난 현장은 발견했지만 백의 마지스터는 없었다. 그 백의 마지스터 스템리, 네, 스템리라는 놈이 사람들을 죽였나봐. 그리고 팔라딘들은 마지스터들이 좀 이상하다라고 하지만 팔라딘들은 지금 힘이 없죠. 사람도 엄청나게 없고 또 탈영자들도 엄청나게 많아서 엄청나게 많다? 엄청나게 많은 것 같지 않지만 어, 애초에 힘이 없는 것 같아요. 마지스터들에 비해.